아, 우리 분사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사. 분사는 우선 처음부터 잠깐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분사는 우리가 어떤 파트 중에 하나냐면요. 준동사 파트 중에 하나죠. 음, 준동사 파트라는 건 뭐야? 출신이 뭐부터 시작한다? 동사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어쨌든, 아이고, 색깔 달리 할게요. 원래 동사였는데요. 그쵸? 동사였는데 동사가 아닌 것처럼 바꾸는 거야. 그럼 분사는 뭘로 바꾸는 거냐? 동사였는데 뭐로 바꾸는 거야? adjective, 형용사로 바꾸는 거지. 다시. 원래 동사였는데요. 형용사로 바꾸는 작업을 분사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바꾸냐라고 했을 때 두 가지 형태가 있지요. 묶어볼게요. 자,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동사에다가 첫 번째는 동사에다가 뭐 붙이면 돼요? Ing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사에다가 두 번째로는 규칙 변화는 ed를 붙이면 되고요. 불규칙 변화는 우리 pp 형태로 말하는 거 3단 변화 있죠? 그 친구를 써주면 괜찮습니다. 어쨌든 출신은 동사고요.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다른 친구들이 붙어서 동사는 아니고 형용사가 된 거를 말해요. 그렇지만 동사의 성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서 준동사라고 하죠. 자, 그러면 두 가지가 있는 거야. 두 가지가. 첫 번째는 우리 알고 있는 거니까 이름이 뭡니까? 현재 분사. 그쵸? 현재 분사 언제 쓴다고 했어요? 현재 시제 때 쓰는 게 아니라 뭔가 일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라던가 아니면 언제 쓰는 거야? 능동적인 일에 쓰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ed를 붙인 거는 과거 시제가 아니라 과거 분사. 참고로 분사는 품사가 뭐라 그랬어요? adjective, 형용사라 그랬어. adjective. 어떻게 adjective에 과거 시제와 현재 시제가 있니? 형용사의 시제가 없습니다. 과거 분사는 우리 처음 하는 거 아니니까 바로 쓸게요. 진행 일이 다 끝나고 난 뒤에 완료의 일을 말하거나 능동적인 게 아니라 거꾸로 수동적인 일을 나타낼 때 우리가 과거 분사를 쓰기로 했습니다. 맞나요? 음. 그래서 대표적인 예제로 우리가 형용사잖아. 우리 그러면 형용사라는 거는 우리 여기서 한 번 더 확장해서 갈게요. 형용사는 우리 문장에서 누구를 꾸며주나요? 명사. 그치. 형용사는 명사를 두 개 중에 하나야. 명사를 수식하거나 꾸며준다라는 거죠. 명사를 뭐 해줄 수 있어? 설명하는 거예요. 수식한다라는 거는 이렇게 명사 앞으로 이렇게 꾸며준다는 거고요. 설명한다는 거는 무슨 자리입니까? 우리가 설명하는 자리가 어디야? 보어 자리죠. 보어 자리 나와가지고 앞에 있는 명사에 대해서 상태를 설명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 두 가지에 대한 예제 드릴 건데 그 전에 언제 진행, 능동, 현재분사 쓰이냐 간단한 예제를 써볼게요. 제가 더 쉬운 거 수식하는 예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어려운 거 아니고요. 뭐 해볼까요? surprise라는 동사에서 surprise에서 ing 붙이면 surprising이죠. surprising movie라고 하면 뭐예요? 놀라운 영화. 놀라움을 주는 영화죠. 맞아요? 능동 진행이잖아. 놀라움을 나한테 주잖아. 받는 게 아니라 주잖아. 그죠? 주는 거예요. 그래서 ing가 나오는 거고요. 그 영화를 본 나는 어때요? surprised person. 놀라움을 어떤 거야? 받는, 놀라움을 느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동의 의미니까 ed를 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있는 ing랑 ed가 뒤에 있는 movie나 person 같은 명사를 형용사처럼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분사가 하는 역할입니다. 생겨먹은 거는 뭔가 얘 지금 뭐 동사같이 생겼잖아. 근데 동사가 아니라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겠죠. 자, 그러면 분사의 쓰임 가겠습니다. 두 번째. 그래서 1번은 이렇게 형태를 조금 알아봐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아, 감정 분사 먼저 할까요? 방금 제가 감정에 관련된 surprise를 좀 썼어요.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려운 거 아니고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ing를 쓰게 되면 굳이 쓸게요. 그 감정을 뭐 하는 거야? 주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주는 거. 감정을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말할까? 감정이니까 느끼게 하는 거를 우리가 ing를 쓰고요. ed를 쓰는 경우는 뭡니까? 감정을 굳이 다 쓰겠습니다. 받는 것이라고 하고요. 조금 더 감정에 관련해서 말하면 감정을 뭐야? 느끼는 것. 느끼는, 느낀, 는으로 끝날까 똑같이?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감정에 관련된 친구들은 너무 많아요. 지금 방금 했던 것처럼 surprise도 있고요. 너무 많아. 너무 많은데 다섯 개만 써볼까? 신나게 하다, excite도 있고요. bore, 우리 지루하게 하다라는 bore도 있고요. amaze, 놀라게 하다라는 amaze라는 동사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 또 뭐 있을까요? satisfy, 만족시키다도 있죠. 하나만 더 써볼까? 멈출 수가 없네. please, 기쁘게 하다라는 친구도 있죠. 아니면 tire, 피곤하게 하다라는 친구도 있고요. 또 뭐도 있을까요? shock, 충격을 주다라는 친구도 있고요. 그 다음 뭐 있을까요? embarrass, R 두 번, S 두 번, 당황하게 하다라는 것도 있고요. confuse, 혼란시키다, 혼란스럽게 하다라는 것도 있고요. disappoint, point 실망을 주다. 이런 것도 있죠. 이거 말고도 대땅 많지만 제가 자주 나오는 거 썼어요. 이 동사에다가 ing 붙이는 거야. 대표적으로 boring 해볼까요? Boring. Boring 하면 여기다가 bore 쓰면 뭐가 되는 거야? Boring. 감정을 주는 거야. 예를 들면 boring 뭐 해볼까? 아까 했던 영화? Boring movie. 지루함을 주는 영화. 그 다음에 나는 뭐야? 나 너무 지루함을 느꼈어 라고 하면 뭐라고 하면 돼? I was bored. 내가 지루함을 느낀 거예요. 여기에다가 사실은 영화를 넣지 않고 I'm a boring person 이런 무슨 뜻이야? 지루함을 주는 사람. 즉 나 무슨 인간? 노잼 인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나 내가 말만 하면은 다 사람들이 무표정이 돼 이런 느낌으로 노잼 인간, 노잼이다 라는 표현이 boring person이고요. 요거는 내가 느낀 거죠. 그냥 내가 뭐 한 거야? 아, 지루하다, 따분하다 이런 느낌을 느낄 때는 bored를 쓰는 겁니다. 이거 시험에 상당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제일 많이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서 키포인트는 ing를 쓸지 ed를 쓸지는 뭐가 결정한다? 명사가 결정한다. 그래서 그 명사가 주냐, 명사가 받냐 이거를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사실은 이제 분사에 대한 쓰임에 대한 문제인데요. 제가 아까 분사 얘기했죠. 제가 먼저 한번 써보도록 할 테니까 너네가 조금 확인을 한번 해봐봐. 이게 어떻게 쓰인 건지, 쓰인 건지. 자, 예를 들면 the key 좀 예문이 조금 필요하긴 합니다. Put on the table. 자, 요렇게 썼어요. 문장은 아니고요. 문장은 아니고 제가 구를 쓴 겁니다. The key put on the table 했을 때 우리가 단순한 친구들은 키가 put 동사네요. On the table, 테이블에 놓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아직 영어를 배우지 제대로 배우지 않은 친구들이겠죠. 키가 놓을 수가 있나요? 말이 안 되죠. 놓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주어 동사 문장이 아니라 앞에 있는 키라는 명사에 대해서 뒤에 있는 친구들을 묶어서 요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맞죠? 얘가 동사가 아닙니다. put의 3단 변화 가볼까요? Put, put, put. 맞아? 3단 변화 중에서 지금 얘는 뭐로 쓰였냐? 우리가 여기 마지막 거 있는 것이 PP 과거 분사 형태입니다. 맞아요. 테이블 위에 놓여 어떤 의미가 필요한 거야? 진, 키라고 해서 형용사 필요하죠. 그럼 분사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put의 친구를 쓰였고 잘 들어. 이거는 당연히 쓰임적으로는 무슨 쓰이냐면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의 쓰임이에요. 그리고 어디서 꾸며주냐면요. 뒤에서 꾸며줘요. 이거 무슨 수식? 후치 수식.
뒤에 which에서 꾸며준다는 거야. 잘 들어. 후치 수식일 경우에 무조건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관계대명사 관계라고 쓰지 말자. 자, 주관대라고 쓰겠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꼭 생략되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다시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배운 친구들은 사실은 여기에 디테일하게 뭐가 있다라고 보면 되냐면 얘가 선행사의 역할을 해서 which로 받을 수 있죠. 그 다음에 테이블 위에 놓여진 거잖아. 놓여진 거는 무슨 태입니까? 수동태잖아. 그러면 우리 수동태는 어떻게 써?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죠. 그러면 which 뭐 현재가 될 수 있고 과거 될 수 있는데 현재를 쓰겠습니다. 현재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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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put 이렇게 되었을 거야. 그럼 나 여기다가 which is는 뭐 할 수 있어? 생략. 왜? 주관대 플러스 be동사는 생략할 수 있으니까 뭐만 살아남은 거야? put만 살아남아서 이렇게 쓴다라는 거야. 무조건 생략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생략됐습니다. 뒤에 나오는 건 지금은 PP 형태인 수동태가 나온 거죠. 예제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the girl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너네 시험도 제일 많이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singing on the stage makes me happy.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문장에서 일단은 동사는 얘인 것 같아요. 그럼 주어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the girl이죠. 그럼 singing on the stage는 당연히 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묶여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 앞에 있는 girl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무대에서 여기 있는 singing은 ing죠. 무슨 뜻이야? 노래하는. 지금 노래한대요. 니은 받침으로 끝나네? 형용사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분사가 맞죠? 응. 당연히 소녀가 자기 목소리로 자기가 직접 능동적으로 노래하고 있는 거니까 ing를 쓴 겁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하고 있어? 수식하고 있고요. 명사를 수식하는데 뒤에서 꾸며준다 뭐라고 했죠? 후치 수식하는 거예요. 이때는 무조건 위에처럼 또 쓸 거예요. 주관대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뭐인지 찾아내라라는 게 문제에 나온다고. 이번에는 사람이니까 who겠죠. 주관대니까 whom 아니고요. 그 다음에 be동사니까 is로 들어갈게요. The girl이니까. 그럼 얘가 이렇게 생략됐고 원래 문장은 뭐였을까? 요거였겠죠? 그러면 얘는 주관대 플러스 be동사니까 생략. 그런데 원래 문장이 원래는 뭐였어? is singing이죠. Is singing 무슨 시제야? be동사에다가 ing 붙었네? 이거 무슨 시제야? 진행 시제잖아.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맞아요. 그치. 원래 이거였어. 근데 생략된 거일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형태는 지금 제가 위에는 이렇게 PP 형태를 드렸고요. 지금은 내가 뭐 드린 거예요? 이렇게 ing 형태 드렸죠?
요거 현재 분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수동태가 연결이 되어 있을 확률, 그 다음에 요거는 뭐가 연결되어 있을 확률, 진행 시제가 연결되어 있을 확률을 꼭 우리가 찾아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명사를 수식하는 거에 대해서 먼저 예제로 드렸습니다. 맞죠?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확인해 주시고, 요게 조금 더 어려운 버전입니다. 요거는 제가 명사를 수식하는 거를 설명을 드렸고, 하나 더 가면 이번에는 명사를 설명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겠습니다. 설명하는 자리가 어디라 그랬어? 보어 자리라 그랬어. 그래서 보어의 용법을 좀 말해줄 텐데 예제를 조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어려운 버전. 아, 쉬운 버전 먼저 할까요? 쉬운 버전? 쉬운 버전 먼저 해볼게요. 요거 구분하는 게 먼저 중요하니까. 자, 예를 들면 he is, 이것도 문제 정말 많이 나옵니다. Making cooking robot. 자, 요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 한번 써볼게요. He's making a cooking robot. 이렇게 쓰고요. 자, 그러면 지금 보니까 여기서 분사가 어딨냐고 보니까 얘가 분사인 거죠? 그럼 얘 뭐야? 해석을 해보면 그는 지금 요리하기 위한 요리 로봇이죠. 요리 로봇을 뭐 하고 있는 중이야? 만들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지금 앞에 비동사랑 ing 쓰여서 이거 무슨 시제가 되는 거야? 진행 시제죠. 진행 시제는 해석 어떻게 해요? 굳이 말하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 거야. 맞죠? 그래서 그 동작을 하는 주체는 보통은 사람이 주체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얘랑 우리 문제 맨날 비교하는 거 뭐 나와? 이거 문제 진짜 많이 나와요. 이번엔 이거 하나 써볼게요. My dream is making a cooking robot. 자, 이렇게 있어. 그럼 얘도 일단 보니까 어, 아까랑 똑같이 생겼네. 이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끊어볼게요. 그럼 내 꿈은 만드는 중이다. 쿠킹 로봇을. 어? 말이 돼요? 내 꿈이 어떻게 만드는 중이 될 수가 있어? 이건 지금 한 덩어리가 아까처럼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디서 끊어야 돼요? 동사는 얘가 확실하잖아. 그쵸? 그럼 동사 끊으면 이렇게 해서 얘가 주어 여기서 끊어주는 거야. 우리 배운 친구들 비동사는 동격 설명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뒤에 C라는 보어 자리가 나옵니다. 맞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정확합니까? 내 꿈은 쿠킹 로봇을 만드는 것이다. 어머나, 이거는 지금 얘는 아까 뭐였어?
시뻘건색으로 써야지. 이 친구는 아까 뭐였어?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니까 당연히 진행을 나타내는 현재 분사가 맞죠. 그렇지만 여기 있는 making은 해석이 현재 분사가 아니라 뭐예요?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똑같이 생겨먹은 동명사입니다. 현재 분사는 한 번 더 쓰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죠. 동명사는 뭐야? 명사기 때문에 뭐뭐 하는 것. 보어 자리 뭐 나올 수 있어? 명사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왜 비교하냐? 너무 비슷하잖아. be동사 뒤에 ing와 be동사 뒤에 ing인데 위아래가 다르다는 걸 구분하시는 거예요. 요거를 구분하는 방법 있죠. 요거를 구분하는 게 구분 방법 첫 번째, 제일 쉬운 거는 해석으로 구분하는 거예요. 중이냐, 것이냐. 그죠? 두 번째는 자리로 구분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구분하기 전에, 자리로 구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동사 자리냐, 아니면은 보어 자리냐. 그 다음에 주어를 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주어가 사람이냐, 사물이냐. 지금 방금 제가 요거는 사람이라 그랬죠. 사람이 뭔가 동작을 할 수 있으니까. 밑에는 뭐야? 그의 꿈이야. 굳이 말하면 이건 사물이죠. 사물이 만드는 동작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거 무조건은 아니에요. 무조건은 아니니까 모든 걸 확인을 해보시고 여기에 이제 밑줄 쳐져 있으니까 쓰임이 다른 걸 고르세요. 그럼 현분이냐 동명사냐 구분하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명사 설명이라고 지금 먼저 썼고 요거부터 써서 헷갈릴 수 있는데 일단 설명하는 자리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요게 되는 거죠. 이건 당연히 아니에요. 요거예요. 그럼 어디야? 이렇게 be동사 뒤에 와서 설명하는 게 바로 보어다라는 거야. 얘랑 비슷하게 하나 더 갈게요. 비슷하게 하나 더 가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She looked. 지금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 나온 거잖아. 그쵸? Surprised. 뒤에는 좀 생략할게요. 사실 문장 더 쓰면 쓰는데 뭐 예를 들면 when she heard the news, 뭐 소식을 들었을 때 그녀는 보였다. 어떻게? 놀란 상태처럼. 그래서 지금 여기 보니까 look이라는 친구는 사실 be동사는 아니고 무슨 친구입니까? 감각동사 뒤에는 보어 자리죠. 놀라움을 주는 게 아니라 그 놀란 기억하시죠? 놀란 상태잖아요. 여기다 지금 뭐 쓴 거야? 형용사 쓴 거야. 분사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어 자리에 들어간 친구 나올 수도 있고요. 그죠? 나올 수도 있고 하나 더 해보려고 합니다. 예제를 더 들어볼게요. 아니면은 이런 것도 있죠. I saw him 지금 분사의 쓰임에 대해서 보고 있는 거야. Entering the room. 자, 봐봐. 내가 봤대요. 그 남자애가 하고 있는 동작 뭐예요? 방에 들어가고 있는 거. 배운 친구들 바로 느낌 오시죠? Saw 무슨 동사예요? Saw? Saw래 see죠, see. Saw 과거니까 지각동사죠. 지각동사는 어떤 상황을 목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들어가고 있는 앞으로의 동작을 예상하는 게 아니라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 뭘 쓰기로 했어? 이것도 되고 사실은 뭐도 돼요. 동사 원형도 가능하죠. 응. 그리고 동사 원형 들어가고 있는 동작을 강조하는 뭘 써도 돼요. 현재 분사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굳이 해석하면 이거 해석하면 뭐야? 들어가고 있는 이런 느낌이죠. 엔터를 쓰면 뭐야? 들어가는. 들어가고 있는, 들어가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entering이 동명사가 아니라 지각동사와 쓰인 목적격 보어에 나온 것은 모두 다 현재 분사이다. 맞죠? 요거 했으니까 우리 과거 분사도 하나 해줘야겠죠? 예를 들면 I had my car repaired. 자, 나는 가지다 시켰다 먹다 아니죠. 왜냐면 내 차를 가지다 시켰다 먹다 아니죠. 내 차를 가질 수는 있지만 여기까지 이어져야 되는 거잖아. 차를 repair하게 뭐 한 거야? 시킨 거죠. 여기서 had는 무슨 동사입니까? 우리 make, have, let 해가지고 이건 사역 동사가 됩니다. 하게 만드는 겁니다. 목적어에 목적격 보어 요 둘의 관계를 보니까 차가 고치는 게 아니라 고쳐진다라고 해서 수동의 관계가 나왔어요. 그러면 사역 동사고 어쩌고 자시고 할 것 없이 여기다가 repair를 쓰는 게 아니라 수동의 관계는 여기다 무조건 뭘 쓰기로 했다? 수리가 되는 거니까 과거 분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온 친구, 목적격 보어에 들어온 친구도 과거 시제가 아니라 과거 분사 형태였다라는 거. 여기 보어 자리에 지금 다 들어가고 있잖아. 이거는 지금 명사를 꾸며주는 겁니까? 아니죠. 제가 지금 뭐 설명하고 있었어요? 명사를 설명하는 자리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요거입니다. 아, 그리고 하나 안 한 게 있네요. 하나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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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우리 국어를 아까 안 했던 것 같은데? 그 뭐더라? 아, 요거. 뭐 I have finished writing a letter. 뭐 이런 식으로 갈 때 가끔 요것도 모르는 친구 있는데 이건 어려운 건 아니고요. 여기가 무슨 시제야? 핑크색으로 해야지. 여기 무슨 시제야? 요거 have 플러스 pp죠. 이거 완료 시제죠.
여기 있는 PP가 바로 그 과거 분사였어요, 얘들아. 그거 모르는 친구 있을까봐 한번 써보았습니다. 됐을까요? 그래서 지금 명사를 꾸며주는 친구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랑 명사를 수식하는 친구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수식할 때는 어디가 중요하다? 후치 수식이 중요한데 그때는 꼭 뒤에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물론 자, 지금 제가 후치 수식에 대해서만 썼는데 제가 이렇게 말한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뭐라고 불리면 돼요? 이거 아니고 위에 거. 이걸로 해볼까? 이렇게 앞에서 뒤에 꾸며줄 수 있어. 이거 굳이 뭐라고 합니까? 전치 수식이라고 합니다. 전치 수식은 뭐 일반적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써드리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전치 수식도 이렇게 단어가 한 개인 경우에 단조로울 때는 앞에서 꾸며주는 거고요. 후치 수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on the table이나 on the stage까지 전치사구가 같이 따라 붙으면 무거워요. 엉덩이가 무거워. 그래서 뒤에서 꾸며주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죠? 그리고 아까 시험에 잘 나오는 무슨 분사? 감정 분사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어디서 제가 연관을 조금 할 거냐면 방금 제가 요 예제 들었었잖아. 어떤 거는 현재 분사고 어떤 거는 동명사다라고 했죠. 여기서 조금 더 가볼까요? 여기서 이어서 몇 번이야? 1, 2, 3, 4번. 4번. 이게 뭐냐면 문제 이제 마지막으로 뭐 나오냐면 동명사 vs 현재 분사 나옵니다. 요게 이제 문제에 나와요. 차이 한번 볼게요. 동명사는 왜 나올까? 둘 다 형태가 어때요? 동사의 ing야. 똑같이 생겼으니까 이제 문제에 나오는 겁니다. 동명사는 결론적으로 동사를 명사로 바꾼 것이고요. 현재 분사는 동사를 뭐로 바꾼 거야? adjective, 형용사로 바꾼 거야. 완전 쓰임이 다릅니다. 명사입니다. 명사 해석 어떻게 합니까? 뭐뭐 하는 것. 형용사입니까? 어떻게 해석합니까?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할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해석부터 달라요. 그리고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기로 했고요. 형용사가 들어가는 자리 어디입니까? 자리라고 하긴 그렇죠. 아까 말했지만 명사와 관련이 있고요. 명사를 수식하거나 명사를 설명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정한 자리에 들어가지는 뭐 자리에 들어간다고 설명을 한다면 어디냐? 무슨 자리? 보어 자리겠죠. 아니면 명사 앞뒤로 위치를 한다던가 명사 앞뒤로 이렇게 쇽쇽 위치를 한다라던가 그거겠죠? 그리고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해석도 했고 이거 구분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 조금 다른 구분법이 있는데요. 요거 하나만 좀 챙겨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맨날 나오는 예제가 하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다 여기가 어디였죠?
waiting room이 있습니다. 자, 요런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얘 겉보기에는 얘가 명사인 것 같고 얘가 분사인 것 같죠. 그래서 요렇게 꾸며주는 거 아까 우리 연습 많이 했죠. Surprising news 이런 거예요. 그럼 얘는 아까는 뭐야? 똑같은 거 써볼게. Surprising news라고 했을 때 놀라움을 주는 소식 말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럼 이거는 수식을 해준다는 거야, 만다는 거야? 해준다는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분사가 되는 거야. 말 되니까요. 근데 기다리고 있는 방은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죠. 그럼 얘는 수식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야. 수식이 아니라는 건 뭐냐면 얘를 잠깐만 요 뒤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Ing예요. 근데 여기다가 슬쩍 뭘 붙여주면 되냐면 for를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좀 작지만 쓸게요. waiting 써볼게요. 그럼 이 waiting 지워보자. room for waiting. 기다리기 위한 방이라고 해서 for이 어떤 용도를 위한 느낌으로 해석을 해볼게요. 기다리기 위한 방은 사실은 말 되죠. 한마디로 대기실. 맞아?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쓰는 거야? waiting room이라고 쓰는 거야. 그럼 사실은 waiting room은요. 대기실이라는 단어죠. 이거 뭐예요? 품사? 명사죠. 대신에 waiting이랑 room을 같이 말해서 이거를 굳이 말하면 복합 명사라고 합니다. 복합 명사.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건 명사입니다. 그래서 생겨먹은 거는 같은데 해석이 안 될 경우 중간에 for이라는 용도를 넣어보시면 그때 말이 되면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동명사는 용도, 용도. 이거는 꾸며주는 게 맞고요. 그래서 꾸며주는 용도의 친구들 좀 보면 우리 맨날 나오는 거 있죠. 이거만 쓰고 끝낼게요. sleeping bag 이런 거 있죠. 이거 뭐예요? sleeping bag 이거 말 안 되잖아. 어떻게 가방이 잠을 잡니까? 여기다 중간에 for를 슬쩍 넣어보시는 거야. 자기 위한 가방 해가지고 한마디로 복합명사 침낭이 탄생하는 거죠. 맞아요. 또는 walking stick 이런 거 있죠. walking stick. 자, 막대기예요. 근데 걸어다니는 막대기는 말이 안 되죠. 역시나 여기 뒤에다가 for 넣어주면 돼요. 걷기 위한 막대기 뭐가 되는 거야? 팡이팡이? 팡이팡이 뭐야? 지팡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용도로 쓰이는 거예요. 용도로. dining, dining room. 똑같은 거 아까 dining은 식사를 하는 거예요. 식사를 하기 위한 공간 뭐 하는 거야? 뭐 식당이겠죠? 이것도 뭐야? 동명사가 되는 거예요. 동명사. 그래서 지금 이 동명사는 수식 관계가 허용이 안 되고 뒤에 for이라는 용도가 들어갔을 때 맞춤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현재 분사가 아니므로 그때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키포인트는 이렇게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고요. 문제 풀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당연히 제가 같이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어요. 분사 끝.